한 주간의 고난주간이 지나갔습니다. 고난주간 특별 새벽 예배를 통해서 하나님께서 주신 은혜의 시간들이 있었습니다. 육신은 피곤해도 그 영혼 속에 깃드는 하나님의 은혜가 무엇인지를 깨닫게 하는 시간이었습니다. 우리가 확실하게 아는 것은 육은 육이고 영은 영이라는 사실입니다. 육신의 고난이 와도 하나님의 사람에게는 그 고난 속에서 깃드는 은혜라는 것이 있습니다. 예수님의 십자가 사건, 그 죽으심은 엄청난 고난의 때였지만 예수님은 그 고난을 통하여서 크신 은혜를 나타내 주셨습니다. 고난 안에 은혜가 담겨져 있고 숨겨져 있는 것이죠. 그것이 고난의 신비입니다. 하나님은 고난 속에서 주의 일을 이루시고 고난 속에서 생명의 역사를 이루어 가시는 것입니다. 우리가 신앙생활을 할 때에 남들이 볼 때는 괜한 고생을 하는 것 같고 굉장히 손해보는 인생을 사는 것 같지만 결과적으로는 그렇지가 않습니다. 그 고난 속에 하나님께서 은혜를 베푸시고 하나님의 복을 베푸시고 하나님의 역사를 이루어 가시기 때문입니다. 누가복음 18장 29절과 30절의 말씀을 보면 예수님께서 자신의 삶을 바친 이들에 대해서 이런 말씀을 주십니다. 이르시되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하나님의 나라를 위하여 집이나 아내나 형제나 부모나 자녀를 버린 자는 현세 여러 배를 받고 내세의 영생을 받지 못할 자가 없느니라 하시니라. 이 말씀은 주를 따르는 자들에게는 큰 소망을 주는 것입니다. 내가 다 손해보고 다 잃어버린 것 같고 사람들의 조롱소리를 듣는 그런 신앙의 길을 걸어갔을지라도 하나님의 분명한 약속이 있는 것입니다. 그러나 우리가 이 말씀 속에서 하나님의 복, 그것만을 바라보는 것은 본문 말씀을 다 이해하지를 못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하나님께서 복을 이야기하실 때 하나님의 마음을 헤아릴 수 있어야 됩니다. 하나님께서 얼마나 기뻐하시기에 저토록 큰 복을 약속하시는가. 하나님의 마음에 대한 이해를 할 수 있을 때 우리는 성경 말씀의 본질적인 의미를 깨닫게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복을 주신다는 것은 무슨 의미입니까? 하나님께서 기뻐하시고 영광을 받으셨다는 것입니다. 이 세상에서 하나님을 믿고 따르며 주를 위해 나아가는 삶이 누군가에게는 비참해 보이는 예수님의 십자가 고난과 같이 아무 유익이 없는 고난처럼 보이지만 하나님이 보실 때는 너무나도 아름답고 귀한 순간이라는 것을 말씀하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가 사순절 기간 예수님의 이 십자가를 묵상하면서 40일의 여정을 걸어왔습니다. 그러나 이 십자가의 은혜는 우리가 이 사순절 기간만 묵상하는 것이 아닙니다. 예수님께서 하나님의 기뻐하신 뜻을 따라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 걸어가신 그 삶의 발자취, 그 고난의 발자취는 우리가 평생토록 기억해야 할 우리 하나님의 구원의 은혜가 담겨져 있는, 온 인류의 소망이 담겨져 있는 진리의 것입니다.
빌립보서 2장 5절에서 8절에 이런 말씀을 주십니다. 너희 안에 이 마음을 품으라. 곧 그리스도 예수의 마음이니 그는 근본 하나님의 본체시나 하나님과 동등됨을 취할 것으로 여기지 아니하시고 오히려 자기를 비워 종의 형체를 가지사 사람들과 같이 되셨고 사람의 모양으로 나타나사 자기를 낮추시고 죽기까지 복종하셨으니 곧 십자가에 죽으심이라. 이 은혜를 우리가 평생 기억해야 되죠. 그분께서 고난받으심으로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가 되고 우리가 천국 백성이 되고 우리가 주님을 의지하여 임마누엘의 은혜를 얻고 그리고 하나님과 함께 동행할 수 있는 복을 받았으니 그 예수님의 십자가 고난을 묵상할 때마다 우리는 더없이 위대한 하나님의 사랑과 은혜 그 자체를 깨달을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날마다 십자가로 나아가는 것, 그것이 신앙의 본질적인 첫걸음이 되어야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한 주간 특새를 통해서 주제가 무엇입니까? 예수님을 바라보라. 우리를 위해 십자가의 고난을 참으사 그 비밀한 일들을 통해 은혜의 날들을 열어주신 그 예수님을 바라볼 때 비로소 우리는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자, 문제를 내겠습니다. 특새 첫째 날 설교 제목이 무엇일까요? 네, 그 앞에 더 붙어 있습니다. 부활하시는 것은 오늘 <laughs> 말씀이고, 우리 특새 첫째 날 월요일 날 무엇이었을까? 힌트를 드리겠습니다. 사람, 사람의 모양으로 나타나신 예수님. 자, 둘째 날 화요일 날 제목은 무엇일까요? 선한 하나님의 은혜는 아침마다 새로우니. <laughs> 두고두고 묵상하라고 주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말씀이죠. 둘째 날은 선한 목자이신 예수님을 바라보라. 셋째 날은 간절히 기도하신 예수님을 바라보라. 넷째 날은 고난 속에 아름다우신 예수님을 바라보라. 그리고 다섯째 날은 화목하게 하신 예수님을 바라보라. 마지막 날은 사명의 자리로 부르신 예수님을 바라보라. 네, 제목은 저도 외우기가 어렵습니다. 그러나 이 본질적인 뜻을 헤아리면 예수님을 바라볼 때 그때부터 주님의 은혜가 우리에게 주어지는 것이요. 그래서 예수님이 어떠한 분이고 무슨 일을 우리에게 행하셨는지 한 주간 말씀을 통해 살펴볼 수가 있었습니다. 오늘 말씀은 부활하신 예수님을 바라보라. 우리 가운데 십자가에서 죽으신 예수님께서 부활하신 그 영광을 바라보는 것, 그것이 얼마나 신앙적으로 중요한지 오늘 말씀을 통해서 살펴보아야 할 것입니다.
오늘 본문 말씀에서 예수님은 마르다에게 아주 중요한 말씀을 주십니다. 나는 부활이요 생명이니 나를 믿는 자는 죽어도 살겠고 무릇 살아서 나를 믿는 자는 영원히 죽지 아니하리니 이것을 네가 믿느냐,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이것은 예수님께서 자신을 계시하여 주시는 것입니다. 나는 누구라 라고 말씀하는 것은 세상 가운데 어둠이 있고 혼란스러운 영적인 미혹이 있지만 예수님께서 말씀을 통해 분명히 하나님이 누구시고 예수님이 누구신지를 계시하심으로 하나님을 믿는 자들이 진리 가운데 이르도록 하시는 것이죠. 오늘 말씀에서는 예수님은 나는 부활이라, 그리고 나는 생명이라 이렇게 말씀하고 계세요. 이것은 예수님께서는 죽은 자를 살리시는 부활의 하나님이심을 나타내는 말씀이요, 예수님께서는 죽은 자에게 영원한 생명을 주시는 하나님이심을 말씀하는 것입니다. 예수님을 통하지 않고 인류는 부활할 방법도 없고 영생을 얻을 방법도 없는 것입니다. 즉 예수 그리스도 그분의 이름이 있고 그분을 믿는 믿음이 있는 곳에서만이 사람이 부활의 영광을 얻을 수 있고 영원토록 죽지 아니하며 하나님과 함께할 수 있는 영생을 누릴 수 있는 것입니다. 그러니 단 한 가지의 진리를 말씀하는 것인데 예수님 외에 누구도 구원자가 될 수 없다는 내용을 담고 있는 것입니다. 예수님을 믿는 자만이 부활한다. 예수님을 믿는 자만이 영생한다. 이것은 너무나 중요한 것입니다. 만약 우리의 믿음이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죽으신 것만 바라보고 있다면 그것은 너무나 허망한 것이죠. 왜냐하면 우리의 길어봤자 120년이 되지도 않는 삶에서만 유효한 믿음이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이 땅에서 육신을 가지고 살아가는 동안만 이 십자가의 은혜를 기억하고 아, 나를 위해 죽으셨구나 정도로 끝난다면 우리의 믿음은 굉장히 헛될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나 성경이 주시는 믿음은 영원에 관한 것입니다. 현 세상이 아니라 다음 세상, 하나님이 예비하신 영원의 세상까지도 다 주관하여 우리에게 소망을 주시는 것이 바로 예수님의 복음이요, 또한 그것을 위해 주신 것이 부활의 은혜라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죽으심으로 세 가지를 박멸하셨습니다. 죄와 사망과 마귀의 권세를 다 멸해 버리신 것입니다. 예수님 안에 있으면 죄가 왕노릇할 수 없습니다. 그분이 우리의 죄를 다 씻겨주시고 용서해 주셨기 때문에 그분 앞에 나오면 죄가 다 도망가 버리고 다 사라지게 되는 것이요. 예수 그리스도께서 십자가에서 어둠의 권세를 멸하셨기 때문에 오늘날도 예수님을 믿는 자에게 마귀는 어찌할 바를 알지 못하고 예수님 이름으로 대적할 때 마귀는 도망가고 마는 것입니다. 또한 예수님께서 사망의 권세를 정복하셨기 때문에 사람은 육신의 죽음을 맞이하지만 마침내 그 죽음을 깨고 어둠을 깨고 찬란하고 빛나는 영원하신 하나님의 천국 백성으로서 영생의 길로 들어가니 사망에 매여 있지 않고 영생의 길로 나아가는 복을 받게 된 것입니다. 이렇도록 놀라운 승리를 십자가에서 이루신 예수 그리스도, 그 정점이 바로 부활입니다. 예수님께서 십자가의 죽으심으로 그리고 부활하심으로 말미암아 우리도 구원받고 예수님과 함께 부활에 이를 수 있는 길이 열려지게 된 것입니다. 우리가 세상살이 할 때 항상 시범해 주는 사람이 참 중요합니다. 어떤 일을 배울 때 혼자 익숙하게 할 수가 없어요. 무슨 일을 할 때 항상 개척자가 있고 또 보여주는 사람이 있어야 그 뒤를 따르는 것입니다. 누구도 죽음을 이긴 사람이 아무도 없습니다. 죽으면 끝이라고 생각하고 죽으면 절망 가운데 끝날 수밖에 없지만 예수님께서 첫 시범을 보여주신 것이요, 개척자가 되셔서 죽을 수밖에 없는 육신을 입고 이 땅에 오셨으나 죽음을 이기시고 다시 살아나심으로 온 인류에게 예수님을 뒤따라 함께 부활할 수 있는 길을 개척해 놓으신 것입니다. 그러니 우리가 오솔길을 갈 때도 아무도 없는 길 가면 힘들지만 길을 찾지 못해 험산 줄령 넘다가 그대로 굶어 죽지만 누군가가 길을 잘 내놓은 길을 따라가면 그 길 따라서 정상에 도착하고 안전하게 도착할 수 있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부활하셨기 때문에, 그분이 승리를 하셨기 때문에 우리는 그분을 믿고 따라가면 예수님과 같이 부활하여 영생에 이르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구원의 문을 활짝 열어주신 것입니다. 고린도전서 15장 19절에서 20절은 이런 말씀을 주십니다. 만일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가 바라는 것이 다만 이 세상의 삶뿐이면 모든 사람 가운데서 우리가 더욱 불쌍한 자이로라. 그러나 이제 그리스도께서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사 잠자는 자들의 첫 열매가 되셨도다. 가장 먼저 부활하셔서 첫 열매가 되셨기에 우리는 그분을 따라 부활하고, 만약 우리에게 부활의 믿음이 없으면 여러분의 인생은 이 세상에서 제일 불쌍합니다. 뭐가 불쌍합니까? 주일날 놀러 가지도 못하고 아침마다 나와가지고, 그렇지요? 교회 와서 오면 매일 회개하라고 하고 헌신하라고 하고 자꾸 여러 가지 부담되는 일들이 많고, 그렇다고 또 칭찬받는 것도 아니에요. 여러 가지 마음의 부담감을 갖고 신앙생활하는 것이 참 많습니다. 고난주간에 나오신 분도 고난이었지만 아마 새벽 예배 못 나오신 분도 마음에 고난이 있었을 겁니다. 여러 가지로 마음속에 우리가 부담을 안고 신앙의 여정을 가지요. 열심히 헌신했는데 또 목사님이 죽으라고 하니까, 죽을 때까지 헌신하라고, 죽도록 충성하라고 하니까, 아니 살아서 헌신해도 충분한 것 같은데 언제까지 헌신해야 되나. 그러니 우리가 신앙생활하는 것이 참으로 어려움이 많고, 또 포기할 것도 많고. 그래서 책 중에 내려놓음이라는 책이 나오지 않았습니까? 근데 그걸로도 안 되니까 더 내려놓음. 또 다른 책이 나왔어요. 완전히 내려놓음. 뭐 내려놓고 또 내려놓고 내려놓는데도 계속 내려놓으라고 하니 이 신앙생활이 참으로 쉬운 일이 아닙니다. 그러나 우리가 그렇게 살아가는 삶에 만약 이 땅의 삶이 전부라고 하면 여러분이 얼마나 불쌍한 사람이에요. 아우, 차라리 그 시간에 가족들하고 놀러 다니고 친구들도 만나고 주일날 잠이라도 실컷 자고 좀 그랬으면 억울하지 않을 텐데. 제가 사역을 하다가 열심히 사역을 하다가 토요일날 한 번은 일찍 퇴근을 해서 전도사 시절에 한강에 갔는데 한강에서 사람들이 막 뛰어다니고 연날리기를 하고 텐트를 치는 모습을 제가 한 20년 만에 봤나요? 10년 만에 봤나요? 그걸 보고 제가 충격을 받았어요. 아, 사람들은 토요일날 이렇게 지내고 있구나. 저는 토요일날이면 출근해가지고 밤 11시까지 교회를 하다가 다음날 새벽 예배 드리고 아침 활동하고, 그리고 토요일날 일찍 끝나고 하면 저녁에 혼자 그냥 방 안에 있다가 예배 준비하다가 자고 뭐 쓸쓸하게 이렇게 살아왔는데 밖에 나갔더니 다른 인생들이 펼쳐지는 거예요. 그래서 마음속에 어떤 생각이 들었냐면 저들이 예수 믿는 사람 같고 내가 예수 믿는 사람이 아닌 것 같은 거예요. 저들의 얼굴에는 미소가 띠는데 저는 피곤함이 있어요. 그래서 혼란이 왔습니다. 그러면 난 죽을 때까지 이렇게 살다가 죽는 것인가? 그런 마음이 들었습니다. 아마 주일을 섬기고 하나님의 일을 하는, 섬기는 일이 많은 분들일수록 아마 많은 것을 대가를 지불해야 되기 때문에 세상 사람들과 다른 삶을 살게 되지요. 그러니까 우리가 그런 삶을 사는 것이 우리의 모든 것을 쏟아서 드리는 헌신인데, 만약 이 땅의 삶이 전부라고 하면 얼마나 허망합니까? 그렇지요? 얼마나 허망해요. 고생만 하다가 그리고 죽으면 허망하잖아요. 그래서 성경 말씀은 그 얘기를 하는 겁니다. 이 세상이 전부라면 우리가 얼마나 불쌍한 사람이냐. 사도들은 또 얼마나 불쌍합니까? 사도 바울은 결혼도 못했어요. 그리고 성공할 수 있는데 성공의 길로 가지도 않았어요. 돈도 잃어버렸어요. 그렇게 고생하고 두들겨 맞고 로마로 끌려가고 거기서 복음 전하다가 나중에 목이 날라가 죽었어요. 이처럼 불쌍한 게 어디 있습니까? 사도들이 다 그렇게 순교하고 죽고 사도 요한도 밧모섬에 유배돼서 그렇게 늦은 나이에 홀로 외롭게 살다가 요한계시록 기록하고 그러다가 또 하나님 앞에 부름을 받았습니다. 부활이 없다고 하면 기독교인 모두, 그리고 믿음의 선조들, 성경에 나온 모든 사람은 참으로 불쌍한 사람들임이 분명합니다. 그러니 성경은 도리어 강조합니다. 그러나 우리가 부활이 확실한 것을 믿나니 그렇기 때문에 우리의 수고는 헛된 것이 아니라고 도리어 강조하여 말씀하는 것입니다. 이 부활이 확실하기 때문에 믿음의 선진들이 자기 목숨을 버리면서까지도 하나님의 부르심과 사명을 향해 나아갈 수 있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영원한 부활이 실제로 있고 그것이 정말로 존재하는 확실한 것이라면 이 땅에 120년의 삶, 길어봤자 120년입니다. 더 빨리 사라지는 안개와 같은 인생, 열심히 주를 위해 살다가 영원토록 주님의 은혜와 영광과 상급과 주님께서 주시는 위로 속에 살아가는 것이 더욱더 유익한 것은 분명한 것입니다. 이를 버리고 무한대를 얻을 수 있다면, 그렇지 않습니까? 100원을 내서 전 세계 금을 모두 다 얻을 수 있다면 그 100원 아깝지 않은 것입니다. 그런 마음으로 선진들이 믿음으로 주 앞에 살아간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께서 주신 이 구원의 은혜, 하나님께서 주신 이 부활의 은혜를 확신하고 살아가는 것이야말로 신앙인에게 있어서 가장 중요한 것입니다. 자, 여러분에게 묻겠습니다. 여러분, 여러분이 죽으면 부활할 것을 믿으십니까? 이론적으로 이해하는 것과 심령으로 확신하는 것은 다른 것입니다. 그 차이가 언제 납니까? 목숨이 왔다 갔다 할 때 순교할 수 있느냐 없느냐의 판가름을 내는 것이죠. 그만큼 이 부활이라는 게 중요한 것입니다. 예수님께서는 이 부활의 첫 열매를 주사 우리가 이 부활에 대한 소망을 가지고 살아가기를 원하셨습니다. 그래서 믿음의 사람들의 삶을 보면 이 믿음 하나 가지고 주 앞에 섰어요. 이 세상에서 이 부활의 믿음이 없는 성도들은 신앙을 유지하기가 어렵습니다. 왜냐하면 세상의 것이 더 커 보이고 세상의 유혹이 더 달콤하기 때문에 이 세상이 전부인 것처럼 보여져서 미혹으로 끌려가게 되는 것입니다. 이 부활의 확신이 있는 자만이 믿음의 성숙을 이루고 하나님이 주신 사명을 이룰 수 있다는 것을 여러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러니까 내가 신앙의 성숙이 없다, 내 신앙은 자꾸만 제자리 걸음이다 한다는 것은 어디에서 걸리는 겁니까? 부활 신앙에서 걸리는 것입니다. 부활이라는 것을 머릿속에 아예 지우고 이 세상 현세적인 삶만 바라보고 이 땅에서 하나님의 복을 누리는 것이 전부가 되는 신앙이 될 때, 성경의 전체를 보지 못하고 십자가에 죽으신 예수님만 보고 부활하신 예수님을 바라보지 못할 때 이 반쪽짜리 신앙은 결과적으로는 열매 맺지 못하게 만드는 주요 원인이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내 신앙을 돌아본다는 것은 곧 부활 신앙을 점검하고 있는 것과 같습니다. 고린도전서 15장 21절 22절에서 이런 말씀을 주십니다. 사망이 한 사람으로 말미암았으니 죽은 자의 부활도 한 사람으로 말미암는도다. 아담 안에서 모든 사람이 죽은 것 같이 그리스도 안에서 모든 사람이 삶을 얻으리라.
성경은 분명합니다. 아담 한 사람이 범죄하여서 그 범죄함으로 온 인류가 죄인이 되고 나면서부터 죄의 굴레에 매여 심판을 받을 진노 아래 머물렀다면, 이제 아담, 또 다른 아담이신 예수 그리스도 한 분이 십자가의 죽으심으로 말미암아 모든 이들이 믿음을 통해 의인이 되는 길이 열렸고, 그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 모두가 죄 용서받고 하나님의 자녀가 되어 영원한 부활에 이르는 길이 열려졌다고 말씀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니 예수님은 너무나 소중한 분이시요, 예수님을 믿는 이 부활의 믿음이 있을 때에 성도는 신앙을 지킬 수가 있는 것입니다. 예수님을 믿는 자는 하나님의 심판을 넘어가게 될 것입니다. 출애굽할 때에 장자들이 속절없이 죽어나갈 때 어린 양 예수 그리스도, 그것을 상징하는 그 피를 바른 집마다 죽음의 천사가 건너갔습니다. 심판이 넘어가고 건너가 버린 것입니다. 성도가 예수님을 믿고 부활의 주님을 바라볼 때에 하나님은 훗날의 심판대의 자리에서 그 모든 심판을 넘어가게 하시니, 그때 예수 믿는 자가 얼마나 큰 영광을 누리고 있는지, 우리가 이 땅에서 예수님 믿기를 얼마나 잘했는지, 두렵고 떨리는 주님의 진노의 날, 심판의 날에 믿는 자들은 내가 얼마나 귀한 삶을 살았는지 체감하게 될 것입니다. 그러나 오늘날 우리가 말씀을 붙들지 않으면 혼미해지고 혼란스러워지고 우리가 주를 믿고 살아가는 이 세상에서의 수고가 헛된 것처럼 느껴집니다. 그래서 귀신은 계속해서 속삭입니다. 이 세상이 전부니라. 이 땅의 삶이 전부니라. 죽으면 끝이 되느니라. 이 땅에서 마음껏 누리고 젊음을 누리고 원하는 바를 이루지 못하면 마지막 죽을 때에 후회하느니라. 그렇게 속삭입니다. 그래서 부활의 주님을 바라보지 못하게 만들고 부활의 주님을 소망하지 못하게 만들고, 그래서 이 세상의 어둠의 영에 붙들려서 자신의 만족과 유익을 살다가 결국은 심판대 앞에서 멸망하게 만드는 것, 그것이 귀신이 하는 것입니다. 그러나 여러분, 믿음을 가지시기 바랍니다. 끝까지 예수님을 믿으면 여러분은 부활의 영광에 이르게 되고, 그날의 광경에 대해서 요한계시록 20장 4절에서 6절은 이렇게 약속을 하고 있습니다. 또 내가 보좌들을 보니 거기에 앉은 자들이 있어 심판하는 권세를 받았더라. 또 내가 보니 예수를 증언함과 하나님의 말씀 때문에 목배임을 당한 자들의 영혼들과 또 짐승과 그의 우상에게 경배하지 아니하고 그들의 이마와 손에 그의 표를 받지 아니한 자들이 살아서 그리스도와 더불어 1000년 동안 왕노릇하니 그 나머지 죽은 자들은 그 1000년이 차기까지 살지 못하더라. 이는 첫째 부활이라. 이 첫째 부활에 참여하는 자들은 복이 있고 거룩하도다. 둘째 사망이 그들을 다스리는 권세가 없고 도리어 그들이 하나님과 그리스도의 제사장이 되어 1000년 동안 그리스도와 더불어 왕노릇하리라. 자, 이 말씀에서 우리는 분명한 것을 받아야 됩니다. 믿는 자들에게는 어떤 일이 벌어집니까?
끝까지 믿음을 지키고 예수님을 믿고 따른 자들에게는 하나님께서 주시는 첫 번째 부활에 참여할 영광을 주신다. 이 첫 번째 부활에 참여하는 자들에게 혜택이 있습니다. 둘째 사망이 그들을 다스리지 못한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여러분, 첫 번째 사망은 육신의 사망입니다. 그래서 누구라도 사람은 죽을 수밖에 없어요. 사람에게 생명이 있다면 또한 죽음이 있는 것입니다. 히브리서 9장 27절에 한 번 죽는 것은 사람에게 정해진 것이요, 첫째 죽음은 그리스도인들도 다 받아들여야만 하는 것입니다. 그러나 둘째 죽음, 둘째 사망은 불못의 심판이라. 영원토록 사탄과 적그리스도와 거짓 선지자가 들어갈 그 불못에 불신자들도 들어가게 되는데, 예수님을 믿는 자들은 이 둘째 사망에 들어가지 않고 첫째 부활에 이르러 영원토록 하나님과 함께 왕노릇하며 영생을 누리게 되리라고 약속하고 있습니다. 그러니 둘째 사망은 여러분과 관련이 없습니다. 예수님을 믿는 자는 불못의 심판과 전혀 관련이 없습니다. 예수님을 믿는 자는 첫째 부활에 이르게 되는 것, 여러분 이것을 확실히 아셔야 됩니다. 첫째 부활에 대해서 데살로니가전서 4장 15절에서 17절은 이렇게 기록을 합니다. 우리가 주의 말씀으로 너희에게 이것을 말하노니 주께서 강림하실 때까지 우리 살아남아 있는 자도 다 자는 자보다 결코 앞서지 못하리라. 주께서 호령과 천사장의 소리와 하나님의 나팔 소리로 친히 하늘로부터 강림하시리니 그리스도 안에서 죽은 자들이 먼저 일어나고 그 후에 우리 살아남은 자들도 그들과 함께 구름 속으로 끌어올려 공중에서 주를 영접하게 하시리니 그리하여 우리가 항상 주와 함께 있으리라. 자, 첫 번째 부활의 광경을 이야기합니다. 성경에서는 예수님께서 오시는데 언제 오시는지는 알 수 없다고 이야기합니다. 그러나 반드시 오시는데 그분이 오시면 동해서에서 번쩍임같이 번개가 번쩍임같이 도적이 그렇게 새벽 밤에 은밀하게 들어오듯이 주님께서 공중으로 재림을 하시는데, 그때에 하나님께서 나타나 보이시는 광경이 큰 호령 소리가 들리고 천사장의 소리가 들리고 나팔 소리가 들리기 시작하리라고 말씀을 합니다. 이것은 위례 지역에서만 보는 것이 아니라 성경적으로 보면 전 세계 모든 민족들, 온 이 지구상에 거하는 사람들이 동시다발적으로 이 큰 광음을 듣고 나팔 소리를 듣고 천사장의 소리를 듣고 예수님께서 구름을 타고 오시는 것을 보게 될 것입니다. 그때의 부활의 역사가 동시적으로 일어나는데 그것은 먼저 예수님을 믿고 죽은 자들의 부활이요, 그 다음에 살아서 예수님을 맞이한 성도들이 부활하게 될 것을 말씀합니다. 일제 죽었던 자들이 부활하여 예수님과 함께하고, 그리고 이 땅에서 예수님이 구름 타고 오시는 것을 본 그날까지 생존해 있던 그리스도인들도 홀연히 몸이 부활하여서 공중으로 끌어올려지고, 그리고 천년 왕국을 누린 이후에 이 세상 만물이 다 사라지고 완성된 하나님의 나라가 임할 때 그곳에서 영원토록 하나님과 함께하는 날들이 열려질 것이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 성도는 이 소망이 있어야 됩니다. 아, 내가 죽어서도 부활하고 살아서도 부활하는구나. 내가 예수님만 믿고 있으면 예수님이 오시기 전에 죽어도 또한 예수님 오실 때까지 살아있어도 나는 영원한 영생에 이를 수 있구나. 이 부활의 믿음이 초대교회 성도들을 사로잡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그들은 어떠한 환난이 와도 자신이 부활할 것을 확실히 믿었기 때문에 죽기를 거절하지 아니하였습니다. 그래서 그들 모두가 순교할 수 있었던 것입니다. 히브리서 11장 35절에서 38절에 이런 말씀을 주십니다. 여자들은 자기의 죽은 자들을 부활로 받아들이기도 하며 또 어떤 이들은 더 좋은 부활을 얻고자 하여 심한 고문을 받되 구차히 풀려나기를 원하지 아니하였으며 또 어떤 이들은 조롱과 채찍질뿐만 아니라 결박과 옥에 갇히는 시련도 받았으며 돌로 치는 것과 톱으로 켜는 것과 시험과 칼로 죽임을 당하고 양과 염소의 가죽을 입고 유리하여 궁핍과 환난과 학대를 받았으니 이런 사람은 세상에 감당하지 못하느니라. 그들이 광야와 산과 동굴과 토굴에 유리하였느니라. 이들 안에 부활의 확실한 믿음이 있었기 때문에 죽는 것을 능히 받아들일 수 있었다는 것입니다. 지금 죽음은 잠깐이지만 내게 주실 영원한 생명, 영원한 그 나라를 바라보면서 여자들도 그리고 선지자들도 그리고 모든 남자와 어린아이들도 끝까지 믿음을 지켰노라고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성경에 보면 말세에 이르러 적그리스도가 등장하고 대환란의 때가 열려질 것이라고 말씀을 합니다. 이 대환란의 때를 통과하고 믿음을 지킨 자들, 그리고 그 이전에 먼저 믿음을 지키고 주 앞에 서 있던 자들이 모두 부활하게 될 텐데, 여러분, 교회가 가지고 있는 가장 강한 능력은 부활의 능력입니다. 그래서 어떤 환란이 오고 적그리스도가 나타나고 죽음이 와도 이 부활을 믿는 교회는 끝까지 그 모든 고난을 관통하고 믿음으로 주 앞에 서게 되는 것입니다. 요한계시록은 그것을 이기는 자라고 이야기합니다. 신천지 이만희는 자기가 유일한 이기는 자라고 거짓말을 하는데 그것은 이만희를 이야기하는 것이 아니요, 믿는 자들, 끝까지 믿음을 지켜 어떠한 상황 속에서도 예수님을 바라보고 믿음으로 살아간 자들이 최후의 이긴 자가 되어 그들이 천국을 침노하는 자가 되어 영원토록 왕노릇하게 되는 것, 그것이 성경의 완결편이요 요한계시록이 담고 있는 모든 결론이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그러니 우리가 지금 부활의 주님을 믿고 있으면 우리는 이미 이 예언의 말씀을 성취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 땅에서 살다가 죽으면 천국 가고 예수님께서 재림하시는 날 부활하여 영원한 하나님 나라, 완성된 나라에서 사랑하는 성도들을 만나고, 또한 살아있을 때 예수님 만나면 그때 또 변화되어서 죽은 성도들의 부활을 보고 나도 부활하여 함께 영원히 주님과 함께하니, 이미 내가 부활의 예수님을 믿는 자는 하나님의 말씀 전체를 다 완성한 것과 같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예수님의 부활, 예수님의 십자가 고난과 부활, 이것이 오늘날 성도가 가지고 있어야 할 완전한 믿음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옆쪽에는 십자가, 예수님께서 채찍에 맞음으로 우리가 나음을 입은 십자가를 기록하고 있고, 또 이쪽 편에서는 예수님의 부활에 대한 이야기를 하고 있죠. 그래서 성도는 이 두 가지를 다 믿는 것입니다. 나를 위해 고난받고 십자가에 죽으사 죄 용서받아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길을 열어주신 예수님, 그리고 그 예수님을 믿는 믿음 안에서 구원받아 마침내 부활에 이르게 하시는 부활의 첫 열매가 되신 예수님, 이 온전하신 예수님을 바라볼 때 성도는 이 땅에서 끝까지 믿음을 지켜 환난과 미혹과 유혹을 이겨 최후의 승리자가 될 것입니다. 자, 믿음으로 선언합니다. 여러분은 최후의 승리자입니다. 확신 있게 이야기했으면 좋겠어요. 여러분은 최후의 승리자입니다. 여러분은 이미 부활하여 큰 승리를 이룬 믿음의 역사를 이루고 있습니다. 오늘 주님이 오시려나 내일 오시려나 우리가 주님을 고대하면서, 주님이 오시는 날은 심판의 날로 받아들여지는 것이 아니라 믿는 자에게는 해방의 날이요, 영생의 문이 열려지는 날이요, 예수님과 왕노릇하는 날이기에 부활 안에서 이 마지막 말세 시대는 어둡지 아니하고 항상 밝은 것입니다. 성도는 어두우면 안 돼요. 환난이 오고 이 사회가 핍박의 문들이 열려져도 어두울 필요가 없습니다. 항상 찬송하며 갑니다. 하나님 바라보면서, 천국 바라보면서 부활에 대한 소망을 가지고 찬송하며 가는 것, 그것이 우리가 가져야 할 믿음입니다. 매일의 삶 부활하신 예수님 바라보면서 믿음으로 기쁘게 승리하며 살아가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